아, 예쁘다.
야, 이 계단 어떻게 갖고 올라가냐? 언니 몇 층이라고?
안녕. 새 카메라고요. 저는 이제 갑니다. 지금 심각한 몰골이죠? 이런 타월 같은 걸 주시네요. 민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침 안 봤는데 민카 보려고요. 오케이.
조금만 달래.
알았어. 화이트 와인을 미니로 한 병 주세요.
근데 레드.
파스타랑 샐러드.
아, 멀미나.
오믈렛인 것 같고요. 빵 하나랑 와인 이렇게 받았어요.
아빠가 그, 나 선글라스 못 받았어.
짐을 찾았는데요. 첫날부터 제 캐리어는 아니지만 캐리어의 바퀴가 나갔어요. 하, 짐이 한아름인데 괜찮을까요? 큰일이다.
아, 미친 거 아니야? 왜 이래?
맛있는 우유 맛이네.
안 저어 먹으니까 우유 맛이.
음.
어, 너 진짜 외국 우유 맛이다.
어, 커피 한 입 마시니까 살 것 같네.
삼촌한테 연락 안 하냐?
전화해봐.
아, 나 이거 케이엘 이거 신청하려.
휘핑크림이 아니라 버터.
음, 맛있네.
엄마한테 캐리어 부셔진 걸 알려줘.
많이 안 다네. 그 커피 맛인데, 이 커피? 뭔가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데? 진짜 이디야 같은 맛이긴 하다.
근데 이제보다는 맛이 없. 그 조금 더 내가 그 한 천 원짜리 이천.
그래? 저희는 여기 코스타에서 한 시간 동안, 한 시간 넘게 쉬다가 이제 택시를 타러 갑니다. 엘리자베스 뭐 그거 탈, <laughs> 엘리자벳? 그거 타려고 하려다가 그냥 돈 들여서 택시 타기로 했어요. 엥? 이런. 저기 나오자마자 오른쪽으로 가서 터미널 사에서 이렇게 두 번 건너오면 이런 데가 나와요. 여기 레벨 일 지나서 쩔로 가시면 우버랑 볼트를 탈 수 있대요.
근데 오십삼 분이나 걸리네.
어, 꽤 오래 걸려. 우리 그래서 가서 그 세인트 거기를 언제 나가? 밖에 나오니까?
서브웨이다, 서브웨이.
<laughs> 서브웨이. 그러게. 저 오빠 비행기 지나가. 완전 가까이 지나가는데? 다 보- 여기다. 아우, 너무 무거워서 이거 어떻게 들고 가냐?
야, 핸드폰 줘봐.
언니 여기 있어. 패딩. 큰일이다. 문 열고 있는 거야? 헉! 야, 이 계단 어떻게 갖고 올라가냐? 언니 몇 층이라고?
계단을 올라가면 먼저 주방이 보이고 계단을 올라가면 방이 오른쪽에서 객실 D.
와, 큰일 났다.
좀 가벼운 거 먼저 들고 올라가. 이렇게 가빨라.
아, 살려줘요.
아, 근데
제발.
왜 이렇게 쉬워? 왜 이렇게 쉬워? 쉽다니고 힘이 안 들어간다고. 웃기지 말. 웃기지 말라고.
따라단단단. 깔끔하네. 오.
어, 람?
아, 화장실, 오!
라면
조그만 데다 있네. 그러게. 이렇게 샤워부스? 좀 소리가, 아, 문 열려있구나.
아니 침대가
전신거울 있고. 있을 거 다 있네.
소설이 다 있네.
좋은데? 티비도 있고.
언니 몸.
어디다 놓고 그래? 아, 엄청 크다. 와, 우와, 엄청 크다. 대박.
어떻게 이렇게 크게 만들었어?
모르지? 말이 돼? 고개를 높여도 끝이 없네요.
어, 여기 런던 전체 볼 수 있는 그 전망대가 있는데 거기가 무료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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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죄수들 가두는 데 아님? 뭐 보여야 말이지. <laughs> 아, 여기 밑에가 보이네. 이야. 가, 각오하고 오세요, 여러분. 올라오다 죽어요. 롯데타워 같네. 진짜 롯데타워 같이 생겼네?
여기가 가장 높은 곳.
아, 보이시나요? 헉, 대박이죠. 이거 올라오는데 너무 무서워서 매달려 왔어요.
You just walk around. It's fine. 내가 따라가야 돼? 알아서 뒤로 오네?
안녕. 지금 밥 먹으러 가는 길에 구경 한번 해보려고요.
여기에서는
여기는 좀 약간 체인 이런 맥도날드 이런 게 많은 것 같아요. 여기가 예쁘다.
근데 이, 이 스타트 괜찮은 거 같아.
나는 <laughs>
이거야? 아니지.
아닐 것 같은데?
근데 걔는 약간 저 템즈강 쪽으로 있어.
얼마 안 하는 거 아니야? 십이 파운드. 뭔가 되게 고급지네. <laughs> 뒤에 쿠션도 엄청 장난 아닌데?
들어갈 때 그런 거 사가야겠다. 여기 타미플루 이런 거 팔던데 감기 막. 근데 그거 그냥 약간 비타민 주스 같은 거 따.
아,
아, 이거 맛있다.
제로 콜라가 난데?
이게 체리콕, 체리콕보다는
탄산이 너무 없는데? 맛있겠다.
오, 진짜 사람 죽일 수 있는 힘이네.
잘 먹겠습니다. 오늘의 데일리 룩이에요. 이렇게 입고 출발합니다. 저거 들고 하이드파크 가서 먹어?
그니까.
아니 근데 너무 신기해.
근데 하이드파크 전에
아, 추워. <laughs> 추워서 뭐 사진 찍을 생각이 안 들어. 바람은 안 따뜻해지지.
아니 이 정도 기온도 차잖아 지금 어제보다.
가평 이런 데도 삼급수래.
냄새가 안 나? 이렇게, 이렇게 심하게 나는데 똥 냄새가?
야, 아이폰 짱 좋아. 언제 이렇게 발전했어? 그러게, 다 헉, 진짜 빈티지네.
아, 여기 아니 맞춰서 딱 그 길, 언니 우리가 탔던 다리입니다. 어, 캐리어 저것도 팔아.
캐리어.
어 언니 캐리어다.
야, 짱 귀엽지? 강아지. 출기. 그니까 다 빈티지네.
아 이렇게 갔다가 저기로 보자.
그래. 근데
그렇게.
여기 다 있어. 근데 보니까 여기 카페에도 브런치 있고.
깜네? 여기가?
Korea, Korea.
음.
이렇게 한 거 아니지?
아 코리아.
You know Suwon.
아, 아, 수원에
수원. 아, 아,
Yeah, Suwon. Yeah.
사셨다고 육 년
어.
I that's why if I see Korean, you speak English, huh?
동안.
음, 음.
아, 쏘리. <laughs>
<laughs>
영어, 영어, no, 영어,
네, 영어 잘 못해요.
네.
어.
Oh, Korea, Korean people.
수원에서. 음, 음.
I love Korean
<laughs>
아, 정말요?
people.
<laughs> 감사합니다.
Very, very kind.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안녕하세요.
굿바이.
반가웠어요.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할 수 있는 말이 없어서.
그, 아니, 근데 약간 난 의심 가서 지금 말하자면.
아, 왜 일부러 그런 거 같아서? 왜냐면 내가 언니 하는 거 듣고 그런 거야.
아,
어. 아, 여기 배지네.
여권 케이스 이런 거 찝어주는 건가 봐.
어. 저기도 있어. 엄청 많아.
근데 이런 거는 나 이 검지 말고 여기 끼고 싶어. 근데 이미 다 길들여진 옷이잖아.
그치. 핏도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근데 뭔가 질 좋아 보이긴 해.
다 같은 가격이야?
여기 이 줄은 그런 거 같은데? 모르겠다. 딴 데도.
오십이면은 칠만, 팔만 원대인가?
칠. 어.
꽤 보고 싶었던 거.
저거 진짜 이쁜데? 어디? 돼지 저금통. 돼지.
저것도 너무 귀엽다. 어, 귀여워.
그치? 영어 못하니까 너무 힘드네.
뭐 힘들어. 이런 게 재미지.
두 개밖에 안 줬어. 근데 아무것도 안 찍은 게 제일 맛있어.
아, 근데 이렇게 맛있는데?
그래?
이게 뭐지? 속간이 안 돼 있어.
아, 듬뿍 찍어야 맛있네.
음.
막 시식도 할 수 있고 사람 엄청 많아요.
네? 향수육 같은 건데 맛이 향, 향신료가 들어요. 맛이 없는데?
여기 엄청, 여기 엄청 크네.
무슨, 어디 나라라고 쓰여 있었어?
네? 그걸 못 봤어. 음식이 맛없다는 거 어쨌든 간, 간을 못 맞춘다는 얘기 아니야?
그냥 몰라. 그냥 종류도 여긴데 여기는 그냥 먹을 게 없다 그래. 찍는데.
여기 앞에서? 그러게 마켓 없을 때 왔어야 되는 건가 진짜? 구경 가야지. 따뜻해. 따뜻해.
이건 뭐야?
몰라. 리딩 글라스. 약간 그 안경 덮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라이트업이네?
아니네, 라이트네.
헉! 아, 책에 찝어서.
진짜 서점이어가지고 근처에 있고
아, 여기가 유명해진 거 그 앞이라서?
어, 그 그냥 편집자처럼 해놨다.
음. 와인. 헉, 따뜻해.
밖에서 오니까 웃겠다. 동양인 세 명이 앉아서.
어, 괜찮은데?
음.
다 감기 걸리겠는데?
그 검결 추워서 재채기 한 거야? 해로 피부과야? 잠깐만. 해로 피부과야 몇 개야?
여기구나. 공사 중인 게 아쉬운데? 근데 여기도 지금 차가 다 있어서. 근데 원래 주차장 아니야? 요 건너편에 그거 싸대. 그 버스 모양 키링 같은 거? 패딩턴 짜겠다.
그러네, 키티 있네.
뒤에 귀멸의 칼날도 있어. 어, 얘 귀엽다.
햄
프리 펫 피터 래빗? 이거 사야겠다.
세 개 나오네.
귀여워.
어, 고슴도치 있다. 펭귄도 있다.
짤반 실바니안 맞네.
종류가 있구나. 다 얘네만
다 이- 그니까 나도 개만 있는 줄 알았어. 여섯 개 오 파운드? 이런 거?
어디 있길래 뭐 몇 개 사면 몇 개 이게
이거 이렇게 다섯, 오 파운드. 여섯 개.
예쁜데 이런 곰돌이?
곰돌이가 이쁘다고?
어. 야, 손톱깎이도 있어. 그 이게 다 예약하고 온 줄인 거 아니야? <laughs> 뭐야. 사람 너무 많아. 어, 아니네, 언니. 어, 이게 예약 줄이랑 아닌 사람이랑 엄청 <laughs> 차이 나는데 예약 꼭 하고 오세요, 여러분. 헉, 진짜 대박이다.
내가 좀 전에 찾아봤더니 없다 그랬거든. 그래서 예약 안 하고 가도 되는데 한국 사람이라 예약하고 왔다고.
와, 근데 어, 대박이다. 아, 박물관이 살아있다. 헉, 여기 완전
동전? 어드벤처네, 어드벤처. 잘 안 보인다, 어두워서. 우와. 근데 실제로 보면 진짜
도망가도 소용없는 거 아니야?
얘네가 더 빠르지 않아? 우리 세 걸음 걸 때 얘네 한 열 걸음 걸 때 얘네 한 걸음은 되는데?
도망가도 살 수 있는 게 맞냐? 어, 진짜 놀랬어. 애기들은 안 무섭나 봐.
No, no. 그러게 만지네?
Okay, you can, you can, you can 手手會，我個嘴喐啊，頭喐啊，喐緊，認真睇，嗯，冇喐啊。
움직 너무.
여기 밑에 있는 뼈 저렇게 큰 거 다 움직였을걸? 생각해보니까 이 박물관이 원래 있었는데 씨지를 넣어서 영화를 만든 건가?
오, 야. 그렇지 않을까? 이걸 배경으로 촬영을 한 걸까?
뭐 한다고? 포스터 한다고?
이렇게 보니까 이 각도로 보니까 짱무서워, 봐봐. 잡아먹히고 있어, 사람들이.
근데 입이 진짜 크네. 오. 에? 왜 이렇게 흐리지? 우와. 근데 여기서 보니까 대칭 맞는 게 이쁘다.
가운데 나오네.
뭐 하는 거야? 거의 눈 마주친 거 아니? 그러게. 이런 소금이 있어서 제일
오.
돌멩이 사서 뭐 해놨어?
하트 돌멩이.
어, 그러게. 귀엽네. 얼마야?
사 유로, 사 파운드.
다 파운드면 오천 원이네, 그럼 이 돌멩이?
응. 와, 이거 개 이뻐.
이게 이쁜데? 보라색?
아니, 근데 원래 나.
그런 거 아니야? 애들 교육할 때.
근데 이거 진짜 완전 찐 가짜인 거야. 이게 돌멩이가 다 달라? 아니, 다 똑같잖아.
이 영국이 이렇게 흐리면서 오늘 한 일정 부분만 해가 들어서 예쁜 것 같아.
그니까. 사진 하나 갈길까?
그러게 저거 갑자기만
아니야. 밖에서 보는 게 되게 예쁘네요.
펜싱턴이 도망가는데? <laughs> 어, 따라간다. 따라간다. 만난다. Hi, 패딩턴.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